오늘은 왕초보도 함께 할 수 있는 골반을 열어주는 동작들을 합니다. 발 뒤꿈치 골반 앞쪽으로 당겨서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키가 커진 듯한 느낌으로 벽에 살짝 기대 턱을 당겨서 앉습니다. 괄약근을 조이고 배꼽을 등 뒤쪽으로 당겨주세요. 턱을 당겨서 뒷목이 길어집니다. 코로 마시고 코로 내뱉어요. 호흡 마실 때는 흉곽을 앞뒤 좌우로 넓게 펼쳤다가 내쉴 때는 흉곽을 등 뒤쪽으로 꽉 끌어 당겨줍니다. 몸통이 커졌다가 작아졌다 왔다 갔다 움직임을 느껴보세요. 코로 마시고 코로 내뱉습니다. 호흡하세요. 끊임없이 호흡하면서 호흡이 멈추지 않도록 의식해 봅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의 길이가 동일할 수 있도록 의식해 보세요. 계속해서 호흡합니다. 눈을 떠서 양손 무릎 위를 잡고 꼬리뼈를 뒤로 빼고 배꼽을 앞쪽으로 밀어주세요. 어깨를 뒤집으면서 윗가슴이 높아져요. 고개를 뒤로 퉁 떨궈줍니다. 어깨를 계속 뒤집어줍니다. 팔꿈치를 쭉 펴나갈 수 있도록 꼬리뼈를 말아주면서 배꼽을 등 뒤쪽으로 당겨주세요. 등을 최대한 동그랗게 말아 시선 턱을 당겨 배꼽을 바라봅니다. 다시 꼬리뼈를 뒤로 빼면서 배꼽을 앞쪽으로 밀어줘요. 어깨를 뒤집어요. 윗등이 높아져요. 고개를 들어서 시선 천장 바라봅니다. 어깨 한 번 더 뒤집어 주세요. 다시 꼬리뼈를 말아줘요. 배꼽을 당겨줘요. 손으로 무릎을 잡고 당기면서 한 번 더 등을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어깨랑 귀는 멀어져요. 다시 꼬리뼈부터 척추 하나씩 하나씩 탑을 쌓아서 올리듯이 어깨를 뒤집으면서 고개를 뒤로 퉁 떨궈줍니다. 가슴을 끌어올려요.
내쉬는 호흡에 다시 꼬리뼈를 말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 시선 배꼽 바라봅니다. 꼬리뼈부터 탑을 쌓듯이 가슴을 높게 들어서 어깨 뒤집어요. 고개를 뒤로 퉁 떨궈줍니다. 내쉬는 호흡에 꼬리뼈 말아줘요. 배꼽 당겨요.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시선 배꼽 마시고 꼬리뼈부터 천천히 탑을 쌓듯이 어깨 뒤집고 윗가슴이 높게 고개를 뒤로 퉁 떨굽니다. 계속해서 호흡합니다. 손으로 무릎을 잡고 당기면서 어깨를 더 뒤집으려고 해보세요. 목에는 긴장감을 낮추고 퉁 떨궈 놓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꼬리뼈부터 말아줘요. 배꼽을 더 등 뒤로 당겨줘요. 등을 동그랗게 부풀립니다. 시선 턱을 당겨서 배꼽 바라보세요. 턱끝이 쇄골뼈에 닿을 때까지 더 당겨주고 어깨 으쓱하지 않도록 어깨 낮춥니다. 상체 제자리로 돌아와서 발바닥 앞쪽으로 둡니다. 엉덩이 들썩들썩 꼬리뼈를 뒤로 빼서 발바닥 사이 밀착하고 척추를 길게 펴줍니다. 양손 매트 짚고 등허리가 말아지지 않도록 꼬리뼈를 뒤로 빼고 척추를 더 길게 펴주세요. 골반부터 뒤집으면서 아래 허리를 펴나갑니다. 우리 가슴을 앞으로 내밀듯이 척추선이 길게 내쉬는 호흡에 한 손씩 앞쪽으로. 힘드신 분들은 상체 세우고 계셔도 괜찮아요. 가능하면 한 손씩 앞쪽으로 뻗어서 이마가 매트 닿을 때까지 상체가 내려옵니다. 계속해서 호흡하면서 양쪽 무릎이 매트 닿을 때까지 내 체중을 실어서 눌러주고 골반부터 앞쪽으로 기울이듯이 꼬리뼈를 더 뒤로 빼주세요. 척추를 길게 펴나가요. 특히 아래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펴나갑니다. 상체 세우고 계셔도 좋아요. 양쪽 무릎 내 체중으로 눌러줍니다. 호흡하세요.
마시는 호흡에 상체 올라옵니다. 발을 한 걸음 앞쪽으로 멀리 보내주세요. 무릎의 각도가 구십 도를 이룰 수 있도록 발과 골반의 간격을 유지하고 허리가 말아지지 않도록 아래 허리를 쭉 펴서 마시는 호흡에 키가 커지고 내쉬는 호흡에 조금씩 앞쪽으로 기울여집니다. 등이 굽어지지 않도록 척추를 펴주세요. 상체 안 내려가셔도 좋습니다. 골반부터 기울이듯이 골반 기울이는 걸 먼저 연습해 주세요. 힘드신 분들은 상체 조금만 내려오셔도 좋습니다. 손 매트 짚고 계셔도 좋아요. 가능하다면 한 손씩 앞쪽으로 조금씩 상체 앞쪽으로 기울여 주세요. 턱끝이 발끝을 덮을 때까지. 턱끝이 발끝을 덮으려면 발이 당겨오는 게 아니라 척추를 길게 펴서 턱끝이 발끝에 닿아요. 양쪽 무릎을 눌러주고 꼬리뼈는 뒤로 빼주고 척추를 길게 펴나갑니다. 계속해서 호흡하면서 엉덩이 주변의 긴장감을 낮춰주세요. 끊임없이 호흡합니다. 엉덩이 안쪽이 뻐근한 느낌이 듭니다. 마시는 호흡에 상체 올라옵니다. 등을 대고 누워주세요. 오른발 들어서 왼쪽 무릎 위에 발목을 올려놓습니다. 양손 구멍 안으로 손을 집어넣고 무릎 밑 삼 센티미터를 잡아 엉덩이가 뜨지 않도록 눌러준 상태에서 허벅지를 복부 앞쪽으로 당겨오세요. 복부 힘 써서 엉덩이 뜨지 않도록 눌러주고 턱 당기고 뒷목이 길어집니다. 어깨 긴장감 낮추세요. 호흡합니다.
손을 풀어서 왼쪽 무릎을 쭉 펴주세요. 가능하면 발목 잡으셔도 좋고요. 힘들면 구멍 안으로 손 넣어서 허벅지 뒤쪽을 잡아주세요. 이때 허리가 뜨지 않아요. 엉덩이 꾹 눌러주고 배꼽 당깁니다. 어깨 긴장 낮춰요. 턱끝 당기고 뒷목이 길게. 원하는 만큼 선택하되 무릎 접히지 않도록 무릎 펴고 엉덩이 뜨지 않도록 엉덩이 눌러주고 어깨 긴장 풀어서 최대한 복부랑 허벅지가 가깝게 당겨주려고 하시면 됩니다. 초보자분들은 허벅지 잡으셔도 좋아요. 허리가 뜨지 않도록 배꼽을 눌러줘요. 손 풀었다가 우리 발 바꿔주세요. 양손 무릎 밑 삼 센티미터 잡고 무릎 가슴 가깝게 당겨옵니다. 어깨 긴장 들지 않도록 어깨 긴장 낮추고 턱 당깁니다. 꼬리뼈 뜨지 않도록 꼬리뼈 꾹 눌러주세요. 호흡하면서 내쉬는 호흡에 조금씩 복부랑 허벅지가 가까워져요. 왼쪽 엉덩이 안쪽이 불편하고요. 오른쪽 엉덩이 뒷면이 불편합니다. 양손을 풀어서 오른 무릎 쭉 펴주세요. 힘들면 구멍 안으로 손을 넣고 허벅지를 잡습니다. 가능하면 손 풀어서 발목까지 잡아주세요. 엉덩이가 떠서 허리가 말아가면 안 돼요. 허리는 펴질 수 있도록 꼬리뼈를 꾹 눌러서 오금 뒤쪽을 펴주세요. 오른쪽 허벅지 뒷면 종아리 뻐근합니다. 허리까지 연결해서 길어지려면 엉덩이를 눌러주셔야 해요. 힘드신 분들은 허벅지 잡고 내쉬는 호흡에 복부랑 허벅지가 조금씩 더 가까워져요. 호흡합니다.
양손을 풀어서 발도 매트 밟습니다. 다리 풀어주세요. 오른발 가지고 와서요. 양손으로 발날에서 깍지 껴주세요. 발이 몸통에서 거리가 멀어도 괜찮아요. 발바닥이 가슴 위치에서 가까워지려고 손으로 계속해서 당겨줍니다. 오른쪽 고관절이 뻐근해요. 오른쪽 엉덩이 안쪽 뻐근해요. 고관절이 계속 계속 돌아가져야 자세가 편안해집니다. 고관절의 가동 범위가 좋아져요. 내쉬는 호흡에 골반 안쪽에 긴장감을 풀어주세요. 계속해서 가슴 위치에서 가까워지려고 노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깨 긴장 낮추고 내쉬는 호흡에 조금씩 더 가까워져요. 호흡합니다. 오른쪽 고관절 불편해요. 손 풀었다가 발바닥 다시 매트 밟고 왼쪽 발바닥 가지고 오세요. 양손 발날 앞에서 깍지, 가슴 위치에서 가까워지려고 합니다. 어깨 긴장 낮추고 가슴 높이에서 가까워져요. 배꼽 위치 아니에요. 배꼽 아니에요. 가슴 위치로 높이 들어서 내쉬는 호흡에 몸통하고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왼쪽 고관절이 허벅지가 계속해서 바깥쪽으로 회전됩니다. 왼쪽 고관절 엉덩이 안쪽 부분이 뻐근해요. 골반으로 호흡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호흡을 골반 쪽으로 보내면서 긴장감을 풀어줍니다. 계속 계속 호흡하면서 유지하세요.
손을 풀어서 우리 편안하게 등을 대고 누운 자세 사바아사나로 옵니다. 손끝과 발끝에 긴장감을 낮추고 완전한 이완으로 가주세요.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들이 있다면 흘려보내고 호흡에만 조금 더 집중해 보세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